네, 안녕하세요. 철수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화양지구 전체적인 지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가 평택시인데 여기 철도 1호선을 중심으로 해서 이쪽은 동평택, 이쪽은 서평택 이렇게 지금 나눠지고 있습니다. 동평택은 1차 개발한 데가 있죠. 동삭지구 소사벌, 2차는 고덕, 이번에 3차 브레인시티, 차후에 여기 컴팩트시티 이렇게 크게 네 군데로 이렇게 개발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동평택은 삼성전자 반도체에 너무 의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침체에 지금 들어갔죠. 반면에 여기 서평택은 지금 이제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거에는 동평택에 있는 사람들, 주민들은 이 서평택 쪽에 이쪽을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근데 지금 요즘에 들어와서 각광을 받는 이유가 바로 새로운 서부 내륙고속도로, 이 서부 내륙고속도로가 새로 개통이 됐죠. 또한 여기 홍성에서 서해복전철이 개통이 됐죠. 그래서 27년도에는 이제 KTX역까지 이제 개통이 될 예정입니다. 그 중에서 여기 화양지구가 이번에 각광을 받는데, 그래도 시골 한 복판에, 한 벌판에 시골에다가 신도시를 짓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서평택 외에 객지의 분들은 여기를 그래도 시골에 무슨 아파트냐 신도시냐 이렇게 지금 평가를 하고 있죠. 예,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허벌판에 신도시를 짓는 곳입니다. 그러면은 이 허벌판에서도 진주를 찾아야 됩니다. 진주. 진주가 어딜까? 총 여기에 화양지구는 14개의 단지가 건설업체가 들어오는데, 내년까지 해서 지금 10개 단지 중에 지금 6개 단지가 완판으로 해서 지금 분양이 끝났고 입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올해 내년까지 해서 입주가 다 끝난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여기 전체적인 면적 부분에서 여기서 진주를 찾으셔야 되는데 무조건 다 진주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화양지구 14개, 그러니까 10개 아파트, 지금 매스컴에서는 계속 미분양, 미분양 계속 때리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미분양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지금 내년에 입주할 6개, 6개는 힐스테이트 대림 이편한, 그 다음에 여기도 대림 이편한, 그 다음에 서희 1차 여기, 그 다음에 일신건영의 휴먼빌, 화양, 여기는 포레나, 한화 포레나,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군데가 지금 입주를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완판이 됐다는 거예요. 이 부분을 매스컴에서는 지금 보도를 안 하고 있다는 거죠. 실질적으로 작년에 새롭게 분양하고 있는 동문 디스트, 서희 스타일스, 그 다음에 신영 GL, 푸르지오, 이 네 군데는 실질적으로 분양을 지금 특히 푸르지오는 90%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진주를 찾으라. 이 허허벌판 시골의 신도시에서 진주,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진주는 중심 상업 지역에 주위 아파트 중에서 가장 지금 도급 순위가 높은 푸르지오를 보시면 되겠다. 그래서 차후 입주 후에 5년 후에 여러분들은 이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나저수에 대해서 아마 생각을 하실 겁니다. 5년 뒤에 보면은 결과적으로 상업 중심 지역의 아파트만 거래가 될 겁니다. 위 지역은 아무래도 여기에 상업지역 중심 지역의 아파트에 밀릴 거고, 이 중에서도 푸르지오의 이 아파트 5개 아파트 중에 4개는 또 푸르지오에 밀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푸르지오에 있어서가 꼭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화양지구 전체적으로 지금 위쪽에 힐스테이트, 그 다음에 이편한 세상, 라시엘로, 하이센트가 지금 다 분양이 마감이 됐는데, 차후에 지금이라도 아파트를 새롭게 구매하실 분들, 분양을 받으실 분들은 꼭 이것을 명심을 하시고, 아파트는 입주 후에 팔려고 했을 때 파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안 팔리면 참 속상하죠. 그래서 제값 받을 수 있는 상업지역에서 중심상가 근처에 푸르지오는 가장 경쟁력이 있는 아파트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이 푸르지오 현재 지금 매스컴에서 미분양이 나왔다는 게 아니라 지금 90% 분양이 지금 마감되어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다시 한번 여기 철수 팀방에 오신 분들은 꼭 전화하셔서 확인을 해 주십시오. 그래서 여기 중심센터에서 가장 적임 아파트는 푸르지오다. 푸르지오를 하실 바에는 다시 한번 여기 들어올 것은 화양지구에 들어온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 보시고, 차후에 이쪽 안중역 근처에 앞으로 10년 후에 안중역 근처에 새롭게 또 개발이 들어가는데 거기를 타겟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여기 나철수 팀방에 오신 분들은 다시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